뜻이 강하죠. 유전적인, 세습의 그런 뜻이 강하고, intrinsic 하면은 고유한, 본래의, 본래의 고유한, 즉 내재적인, 그치? 이런 의미가 강하고. 음. 자, 다음. 자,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은 단서가 둘 다 blank로 되어 있죠. 그러면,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알고 있는 거는 뭐예요? 방향뿐이 없습니다. 논리에서는 방향이 중요하죠. 방향뿐이 없어. 얘하고 이 blank는 서로 대조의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거. 자, 일부 전문가들이 생각하기를 몇몇 심리적 컨디션, 우리가 컨디션이나 disorder가 의학 용어로 들어오면 병이라는 뜻이에요. 병, 질병. 그래서 어, 몇몇 심리적 질병은 blank의 경, 결과라고 하고, 또 일부는 그것을 심리적 질병을 blank한 결과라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두 blank가 바로 대조관계고 순전히 뭐 물어보는 거야? 단어 문제예요. 음, 답은 그럼 C번이죠. 유전 대 환경이야. 유전이냐, 환경이냐, 선천성이냐, 후천성이냐, 학습된 거냐, 이런 뜻이고, 어, 델타에서 coincidence는 우연이죠. 또는 우연의 일치를 얘기하는 거고, incidence는 사고 따위의 어떤 발생이나 발병을 얘기하는 거지. 사고 따위의 발생이나 발병. 그치? 해프닝 생각하면 돼요. 음. Accident는 뭡니까? 사고야. 밖에 나가다 차 치이는 거, 다치고. 근데 뭐 incident 같은 경우는 이제 우연한 사건, 사고입니다. 그러니까 뭐 해프닝. 내가 수업하고 있는데 홍준이가 방구를 낀다거나, 그치? 방구를 껴야 되는데 똥이 나온다거나 뭐 이런 것들. 어. 자, 그래서 어, 이십구 번에 단어 또 있어? 어, 이십구 번의 단어는 안 해도 되죠. 아까 한 거랑 똑같은 거야. 그치? 그게 명사형이니까. 음.
자, 다음에 패턴이 바뀌죠? 음. 대체, 교환, 변환 따위도 어, 논리를 반전시키는 changing signal이다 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뭔가가 바뀌었다는 얘기는 change A into B. 그치? 봐봐. A가 B로 바뀐 거잖아요. 그치? 그, 그러면 A와 B 상태는 뭐겠어? 당연히 대조가 되겠죠. 당연히 대조가 되는 거지. 음. 남자에서 여자로, 진보주의에서 보수주의로. 쓸까? 음, 또 뭐가 있을까? 바뀌다. 변태죠? 음. 이런 단어들. 또 어, 논리를 반전시키는 대체, 변환, 교환, 변화, 혼합, 변화, 혼합 이런 것들 전부 다 어, implicit contrast, 아이씨 어, 시그널입니다. 음. 됐죠? 음. 자, 그럼 삼십 번. 자, 보자. 일부 기업가들은 permanent workers, 정규직이죠. With, 일단은 with 동그라미 치고 with와의 collocation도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음. 정규직하고 다음에 값싼 일시노동자, 임시노동자가 되겠죠. 비정규직이겠죠. 그러면 얘하고 얘하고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대조를 밝혀줄 changing signal이 필요하겠지. 그지? 함축된 changing signal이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서 with와 결합한 게 들어가야겠지. 자, 봐봐. 해석 먼저 하고. 음. 자, 그러면 비정규직 노동자들은 수를 증가시키며. 자, 그럼 이 대조를 나타낼 시그널을 blank로 비워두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B, C, D가 다 막 아이씨죠. 얘가 다 아이씨예요. 그런데 B, C, D 중에서 답이 안 되는 게 하나. Interfere. 기본적으로 부정의 의미가 포함되어져 있긴 하죠. 그지? 방해하고 간섭하는 거니까. 그런데 얘는 자동사입니다. 목적어를 바로 받지 못해요. 그래서 with와 함께 쓰여야 됩니다. interfere with. 문법 문제로도 어, 종종 나오는 거고. Compare. 지금 B번의 compare. 비교도 아이씨잖아. 그지? 비교도 아이씨예요. 그러니까 어. 그러면 기업에 의해 종종 차별받는, 기업에 의해 종종 차별받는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수를 증가시키면서 정규직과 비정규직이 비교가 되고 있어. 비정규직의 수를 늘린다는 것은 정규직을 비정규직과 비교하는 거야? 아니죠. 비교하면 늡니까? 아니죠. 바꾸는 거겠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with와의 collocation을 가질 수 있는 것은 물론 이제 compare도 되지만 얘는 비교하면 수가 늘 수가 없잖아. 비교하는데 대체해야지 늘겠지. 그치? 그래서 replace A with B 또는 by B를 쓰면 A를 B로 대체시키다죠. 다시 말하면 replace는 목적어를 버리는 거야. 얘랑 비교해야 되면 뭡니까? Substitute가 있지. Substitute 가 substitute지. A for B지. 얘는 목적어를 대신 사용하는 거죠. 그치? 어, 목적어를 A를 사용하는 거야. Replace는 B를 사용하는 거고. 됐지? Substitute는 A를 대신 사용하는 겁니다. B 대신에 A를 사용하는 거야. 음, 혼동하지 마시고. 됐지? 단어 없고.
별 좀만 쉬어요.
음? 잠깐만 보고 쉬는 건 내가 결정해야지. 그 자기가 결정해. 아, 단어 좀 보고. 세 문제만 하자. 어. 자, 영구적인, 지속적인.
음. 세 개 더 하고. 자, perpetual은 영구적인이라는 뜻도 있지만 다년생의라는 뜻도 있어요. 어, 다년, 예, 예. 어, 다년생의. 음, 다년생 식물이라는 뜻도 있고, 됐지? 어, perennial. 음. Incessant는 끊임없는 잇따름이죠. Eternal, 영원한 불멸의. 그래서 명사형 eternity까지. 음. Eternity가 그럼 뭡니까? 영원, 불멸, 영겁. 영원, 불멸, 영겁 이런 뜻인데, 영겁이 뭡니까? 사람이 죽고 나서 다시 태어날 때까지 걸리는 시간을 영겁이라고 얘기를 하죠. 음. 그치? 음. 자, 삼십일 번. 삼십일 번은 뭐냐? 음. 자, 나는 데리아가 걱정되는데 너의 blank한 견해를 바꿔야만 하는 게 좀 안 됐어. In the light of 밑줄 짝 무엇 무엇의 관점에서죠. 관, 관점에서 음. 무엇 무엇을 비추어 보았을 때, 비추어 보았을 때. 그래서 어, in view of하고 같은 말이죠. 자, 보자. 어, 이제 막 도착한 비극적인 뉴스에 비추어 보았을 때, 너는 너의 어떤 견해를 바꿔야 돼. 자, 얘 여기는 바꾸다, 그치? 변환, 아이씨죠. Changing signal입니다. 그러면 비극과 반대말을 써야겠죠? 음. 자, 전해진 뉴스가 무엇입니까?
Tragic이죠? 그러면 뉴스가 비극적인 뉴스니까 어떤 태도를 바꿔야 해요? 비극과 반대되는 태도를 바꿔야겠지. 그치? 음, 내용상. 그러니까 부모가 탄 비행기가 추락했어요. 그 뉴스 듣고 웃겠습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지. 그치? 뭐, 뭐, 유, 유산 내 거 이러면서. 음, 근데 상식적으로, 그치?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니까 긍정적인 말이 blank 안에 들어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긍정적인 말. 하나뿐이 없네, 그치? A번이죠? Roseate, 낙관적인, 혈색이 좋은이죠. 장밋빛이라는 얘기예요. 그치? 그게 메타포가 돼서, 어? 장미가 붉잖아. 그래서 얼굴색이 혈, 붉으면 혈색이 좋다 그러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몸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낙관적인 거고, 어? 좋은 의미를 갖게 되는 거죠. 혈색이 좋은, 낙관적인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자, 이 번 단어 음, 봅시다. 우, dour 하면은 우울한 겁니다. 우울한, 침울한이라는 단어. 음. 두, 홍준이하고 준석이하고 장기를 뒀는데 홍준이가 졌어. 그래서 쉬는 시간에 뒀는데 졌습니다. 그러면은 수업 시간에 뭐 하겠어? 우울하겠지. 그치? 그래서 우울해 있는 거야. 그러다가 쉬는, 다시 쉬는 시간이 되니까 준석이한테 가서 나랑 다시 장기 두어! 하는 거야. 그치? 음. 어, somber, 서른. 나이가 서른이 됐는데, 서른. 서른이 됐는데, 시집 못 간 노처녀. 우울하겠죠? 발음도 우울합니다. Lugubrious. 그치? 어. Despondent는 풀이 죽은 낙담한이에요. Despondent. 이거, 이거예요. 그냥 고개 탁 떨어뜨리고 있는 거야. 됐지? 기가 죽어 있는 거지. Dismal, woebegone. 뭐 발음 자체가 다 우울해. Doleful, long face, melancholy, funereal, 장례식 같은 분위기지. 그치? 음. 그리고 morbid는 병적인 우울한입니다. 우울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병적이라는 뜻도 있어요. 병적인. 됐지? Funereal은 분위기가 장례식 같은 거야. 음. 자, 다음에 얘의 반대말이 있네. 음.
음, 활기찬. 쭉 써보자. 참 jolly, 졸라, 조컸는데, jovial, jaunty, 됐지? Hilarious, 힐러리 없어. 그치? 클린턴이 힐러리 없을 때 장난치고 놀았잖아. 기분 좋게. 음. 쭉 쓰고요. 이건, 이건 전에 한 것 같은데. 쭉. 음. Vivacious, blithe. 쭉 보다 보면 게이가 있지, 그치? 동성연애자. 어, 게이도 있지만 활발한 형용사로 쓰이면
그래서 blith가 워, 워드스마트에서 뭐지?
음,
평민을 이르는 말이라 돼 있던 것 같아요.
평민을 이르는 말, 어, bliss.
그냥 중산층을 이르는 말. 활기찬 돼요?
응? 평민도 활기차게 놀잖아. 그치? 활기차게 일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어. 자, 삼십삼 번. 다 됐지? 응. 자, 삼십이 번. 고대라는데, 한번 보자. 음. 삼십이 번 별표하세요. 이 mute가 change의 뜻입니다. Mute. 그치? 그러니까 mutant 하면 돌연변이잖아. 바뀐 거. 다음에 into. 이렇게 하면 음. A가 B로 바뀌는 거죠. 그치? 즉, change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아이씨가 되는 거죠. 잘 봐봐. 음. Blank한 기업의 산업에서부터 세계 최고의 사례, 네트워크 경제의 가장 좋은 사례.